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운을 만드는 집이라는 책입니다. 신기율 지음 위즈덤하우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원래부터 나쁜 사람이 없듯이 원래부터 나쁜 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을 다루는 기술은 곧 내 삶을 다루는 방식이자 나와 맺어지는 모든 관계를 다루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돈과 건강과 관계의 흐름이 바뀌는 공간의 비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에서 말하는 명당은 그곳을 차지하는 순간 모든 게 결정지어질 것 같지만요. 실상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터의 힘을 발현시키기 위해서는 사람 역시 그 공간에 맞는 행동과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집이라는 공간을 좌우하는 가장 큰 에너지는 바로 그곳에 사는 사람인데요. 살아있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삶의 에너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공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매일 걷는 길만 바뀌어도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돈을 벌고 싶다면 부자들의 길을 공유해야 합니다. 미로는 여러 갈래의 길이 복잡하게 얽혀져 있어서 매 갈림길마다 나갈 방향을 선택해야 합니다. 높은 담으로 둘러싸인 길은 선택의 순간마다 극도의 스트레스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미궁은 들어가는 길과 나오는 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다시 출발한 곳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때문에 미궁에서 사람들은 오히려 깊은 평온과 휴식을 통한 즐거움을 느낍니다. 길이 명당이 되는 시대인데요. 그래서 집만 보지 말고 길도 봐야 합니다. 매일 아침 집에서 출발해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 길이 미로가 되느냐 미궁이 되느냐는 내가 길을 걸으며 관심을 두거나 주의를 끌 만한 것들이 있느냐로 결정됩니다. 똑같은 길이라도 호감을 가질 만한 것들이 군데군데 있는 길은 설레고 즐거운 마음이 들게 합니다. 번잡하고 시끄러운 곳에서 하루 종일 시달리는 사람에게는 나무와 잔디가 있는 작은 공원이 위안을 줄 수 있고, 홀로 사는 여성에게는 서로 얼굴을 익힐 수 있는 상점이나 경찰서 같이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곳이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유행에 민감하고 유니크한 제품이 많은 소규모 상점들이 중요한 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초콜릿 가게든 수제화 가게든 그 옆을 지날 때마다 어떤 새로운 제품이 나왔나 상상하며 기대하게 되는 곳, 그 공간에서만큼은 나를 괴롭혔던 일들을 잊고 새로운 활력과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런 것들이 없는 길은 미로와 같습니다. 관심을 둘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요. 길을 제외한 어떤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언제나 낯설고 불안한 존재일 뿐이라면 길을 걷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집으로 드나드는 길은 미로가 아닌 미궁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이고 들려야 합니다. 저곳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어떤 소리와 냄새가 나는 곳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애정을 가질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런 곳들이 모여있는 길이 나를 쉬게 하고 평화롭게 해주는 명당이 됩니다. 휴식을 원한다면 나를 설레게 하는 것들과 길을 공유하고 돈을 벌고 싶다면 부자들의 길을 공유해야 합니다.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좋은 대학, 큰 도서관이 있는 길을 찾아 우수한 학생들이 만들어 놓은 길의 디엔에이에 공명해야 합니다. 언젠가는 그 길이 내 마음에도 같은 길을 내줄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수록 공간의 유통기한이 짧아진다고 합니다. 의식의 각 단계는 레벨에 맞는 에너지장을 만들고 레벨이 높을수록 긍정적이고 강한 에너지장을 갖게 됩니다. 의식의 에너지장은 우리가 사는 공간에도 그대로 반영되는데요. 굴욕과 비난, 절망같이 낮은 수준의 감정에 휩싸여 있는 사람은 자신의 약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자연적으로 주위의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부정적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점점 힘이 빠지고 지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변 사람뿐 아니라 자신이 머무는 공간 역시 같은 수준의 에너지 상태로 만들어 갑니다. 때문에 낮은 의식 수준의 사람이 많은 곳일수록 공간은 쉽게 황폐화되고 빠르게 생명력을 잃습니다. 반대로 높은 레벨의 에너지장은 자신의 빛나는 에너지로 주위를 비추며 누구에게나 있는 잠재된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냅니다. 이런 강력한 에너지 발산은 주위 사람이나 공간을 높은 에너지 상태로 만들어 놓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사람은 주변 사람 역시 밝게 만들어줍니다. 높은 의식 수준이 반영된 공간일수록 충만한 에너지 상태를 유지하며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공간의 유통기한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곳의 유통기한을 늘리고 싶다면 공간 에너지를 충전해야 합니다. 사람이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좋은 음식을 먹고 꾸준히 운동을 해야 합니다. 공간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공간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양분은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의 건강한 의식입니다. 밝고 건강한 생각과 감정은 나는 물론 내가 있는 공간까지 빛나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의식 수준을 높여 긍정적인 공간의 에너지장을 만들기 위한 방법에는 낭송이 있는데요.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나를 돌아볼 수 있게 했던 책이나 글이라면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일정한 공간에서 소리내 읽거나 외우면 그 파장이 내 몸 그리고 집 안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 줍니다. 또 하루에 딱 오 분만 집에서 고요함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에너지 레벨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일에 대해 또는 나에 대해 하루 종일 가혹할 정도로 해왔던 판단과 지시를 멈추어야 합니다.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생각이 떠오르면 지나갈 때까지 그냥 지켜봐야 합니다. 공간을 통제한다는 것은 단순히 청소를 잘하고 정리를 잘한다는 말이 아니라요. 머릿속에 물건들의 지도가 완벽히 그려져 있다는 말입니다. 본인이 공간을 얼마나 통제하고 있는지를 보려면 컴퓨터 파일이나 휴대폰 주소록을 열어보면 됩니다. 주방을 담당하고 있다면 냉장고도 괜찮습니다. 만일 파일들이 산산이 흩어져 있고 필요한 자료를 한 번에 찾을 수 없다면 일단 통제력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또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를 비닐봉지와 용기는 가득한데 정작 먹을 것이 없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무기력한 통제력은 돈을 모을 때도 거울처럼 반영됩니다. 이런 사람은 특별히 사치를 하는 것도 아닌데 돈을 잘 모으지 못하고 수시로 적금을 깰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부자가 공통적으로 갖는 스페이스 로지는 공간의 통제와 시스템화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머릿속에 지도를 그릴 수 있는 공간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휴대폰, 노트북, 냉장고, 서랍, 방, 집 등 통제하는 범위가 커질수록 내가 담을 수 있는 부의 크기도 점점 커집니다. 지금은 집에만 있는 주부라 할지라도 프로의 솜씨로 내 집을 관리하고 있다면 이미 부자의 뇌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적당한 기회를 만나면 밖에 나가서도 대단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재 통제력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아주 작은 것부터 관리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의 오래된 음식들을 정리하고 한눈에 보일 정도의 음식만 채워 넣으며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꿰기 시작하면 그 패턴대로 통장도 새롭게 리뉴얼할 수 있습니다. 목적에 따라 통장을 쪼개고 디테일한 예산을 짜면서 자신의 소비를 통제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결핍의 공간에 재운이 깃든다고 합니다. 돈이 많을수록 어떤 조명을 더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전기세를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마이너스적인 발상, 이런 요소들이 부자들의 공간에서 최고의 효율을 내는 것입니다. 자수성가한 부자일수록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결핍된 공간을 만들기도 합니다. 부자들은 줄인 만큼의 가치 역시 소득이기 때문에 결핍된 공간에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따라서 내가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가 혹은 돈을 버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를 알려면 내 공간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내 공간이 의도했던 목적에 맞게 본질에 맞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효율적인 측면에서 최대치를 내고 있는지 등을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에 결핍된 곳, 부족한 곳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어쩌면 부자로서의 운도 멈춰 있는지도 모릅니다. 재운은 반드시 결핍의 공간에 머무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집의 크기와 운은 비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